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지금 말 한마디가 전쟁이 되는 싸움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심장은 쿵쾅거리고 상대의 말이 칼처럼 꽂히죠. 이기고 싶다는 생각에 머릿속은 다음 말을 쉴 새 없이 굴립니다. 하지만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상대도 마찬가지죠. 둘 다 듣지 않고 말이라는 칼을 겨누고 있을 뿐입니다. 그때 니체가 속삭입니다. 이미 졌어. 왜일까요? 아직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진 걸까요? 사람들은 말로 이길 때 힘이 생긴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니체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하죠. 진짜 힘은 말이 아니라 자기 통제에서 나온다. 사람들은 왜 싸울까요? 지기 싫어서? 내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무시당하기 싫어서? 하지만 니체는 말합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상대에게 지배당한 것이다. 싸우는 순간 당신은 약해진다. 니체가 말한 초인은 싸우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싸움의 규칙 자체를 통제하니까요. 그는 언제 말하고 언제 침묵해야 할지를 압니다. 회의에서 누군가가 흥분해서 목소리를 높일 때 우버멘쉬는 조용히 듣습니다. 그리고 단 한 문장으로 모든 흐름을 바꾸죠. 진짜 강한 사람은 말로 이기지 않습니다. 말을 통제하기에 이기는 겁니다. 말이 없으면 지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잘 쓰인 침묵은 오히려 상대를 무너뜨립니다. 사람은 조용한 상대 앞에서 불안해지고 스스로 더 많은 실수를 하게 되죠. 초인은 말 대신 침묵을 씁니다. 왜냐하면 그는 상대가 먼저 무너지게 만들 줄 아는 사람이니까요. 소크라테스는 질문만 던지고 상대를 무너뜨렸습니다. 지혜란 무엇인가요? 이 한마디면 충분했죠. 스티브 잡스는 팀원들의 마음을 돌리는 법을 알았습니다. 그는 말로 설득한 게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믿게 만들었죠. 이들은 입으로 싸우지 않았습니다. 흐름을 읽고 침묵으로 흐름을 바꾼 겁니다. 논쟁은 사실 진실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내가 약해 보이기 싫어서, 누군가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그리고 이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망가지는 길을 택하죠. 초인은 다릅니다. 그는 듣습니다. 분석합니다. 그리고 말할지 말지를 선택합니다. 니체는 침묵을 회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감정으로 말하나요? 아니면 의도로 말하나요? 말하는 게 익숙할수록 생각 없이 반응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초인은 말을 아낍니다. 왜냐하면 그건 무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말보다 말의 시점이 중요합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말은 칼이다. 막 휘두르면 무뎌진다. 당신의 말은 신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침묵은 그 칼을 날카롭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다음에 누군가 당신을 도발한다면 잠깐 멈추세요. 그 순간 이미 당신은 이긴 겁니다. 침묵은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말을 선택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말하지 않아도 이길 수 있는 사람, 그가 바로 니체가 말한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